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고려아연입니다. 일단 고려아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거의 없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대한민국의 1등 제련업체이고 전 세계적인 그런 경쟁력으로 봤을 때에도 고려아연은 상위권에 이제 들어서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규모도 굉장히 큽니다. 다만 제가 지금 시점에서 고려아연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련이 때문이 아니라, 그러니까 고려아연의 기존의 그런 사업성 때문이 아니라 2차전지 그리고 수소에너지, 리사이클 이쪽에 대한 신산업에 대한 성장성이 지금부터는 매우 빠르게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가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고려아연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할 때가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고려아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이미 수익을 내고 있어요. 이미 고려아연은 제가 투자 종목이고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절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장이 꽤나 좀 안 좋은 상황입니다. 다만 그럼에도 저는 오늘도 이제 필승 라이브를 좀 올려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오늘도 라이브 올려드렸어요. 설레는 시기 2022년 코스피 비트코인 전망을 좀 핵심적으로 요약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고, 최근에 말씀드린 기업들도 꽤나 괜찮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도 괜찮은 상황이죠. 네, 오늘도 5% 이상, 예, 5% 이상 상승을 하면서 오늘 장이 매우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꽤나 좋은 흐름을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국 주식, 이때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국 주식의 3배 레버리지예요. <laughs> 네, 홍콩 증시에 상장된 중국 증시의 3배 레버리지를 이때 당시 말씀드렸었고, 현재 장이 굉장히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어제도 급등했죠. 오늘 새벽에도 급등했죠. 그래서 현재 20% 이상 수익을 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계좌도 공개하고요. 우리 좋은 마켓분들에게, 멤버분들에게 계좌도 꾸준히 공개하고 있고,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투자할 때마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제 뭐 과장한다거나 선동할 마음도 없고 그럴 수도 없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최근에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렇게 딱 제이콘텐트리, YINN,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렇게 말씀드렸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아직은 투자 중이고 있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추세가 나쁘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지금 보시면 추세가 뭐 깨진 것도 아니고 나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특히나 시장에 대비해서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고려아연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일단 가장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이거예요. 이거 가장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신산업, 그러니까 2차전지 소재와 그리고 리사이클링, 여기에 대해서 가장 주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라이브로 이제 좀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제 2022년도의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었죠.
자, 그 전까지 저는 현금이 굉장히 좀 많은 상황이고 지금도 여전히 많은 상황입니다. 다만 제 텔레그램 방에도 올해 중순부터, 올해 1월 중순부터 1월 한 10일, 1월 한 8일? 그 정도 때부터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설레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설렐 필요 없다, 설렐 때 아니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1월 중순부터는 설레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실제로 저는 설레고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로도 사부님 현금이 너무 많아 걱정이었었는데 때마침 라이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예전부터 설레었었는데 사부님 텔레방 분석글 보면서 꾹 참아왔습니다. 이제야 현금을 마구 쓸 때가 되었네요. <laughs> 가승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사실 추세가 살아나는 것 위주로 이제 좀 신중하게 좀 담아가면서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매수 매도할 때마다 당연히 우리 멤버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필승님 항상 수고가 많으십니다. 장이 어려우니 필승님께 많이 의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 텔레그램 아이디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 방에서는 좋은 마음 깊은 덕의 멤버분들 이제 전용 방에 있는 곳이고, 이제 좋은 마음 깊은 덕의 멤버분들은 언제나 이제 저와 이제 대화를 나누실 수가 있죠. 네, 이걸 아마 여쭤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주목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고려아연 같은 경우는 이제 2020년도부터, 2020년대에 이미 2차 전지 산업에 특히 소재 산업에 진출을 하겠다라고 밝혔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 이미 고려아연에 투자하고 있는 기업 중에 이제 황산 니켈 그리고 전에 동박 이쪽에서 특히나 좀 그런 강점, 특징을 내보이고 있는데 이미 고려아연이 35%, 30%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캠코가 국내에서는 황산 니켈에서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니켈 같은 경우는 앞으로 10년간 매년 30% 이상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고, 특히 황산 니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양극재라던가 이런 소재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원재료에 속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반드시 봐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다만 그럼에도 고려아연의 이런 신산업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주가는 많이 올랐죠. 주가만 봐서는 꽤나 많이 오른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이런 신산업에 대한 valuation이 전혀 가치에 포함되지 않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이 10조 3천억이죠. 시가총액 10조 3천억인데 지금 보시면 PER 밴드 그리고 PBR 밴드를 보더라도 이미 아직도 PER 밴드를 중간에도 못 왔죠. PBR 밴드는 이미 이제서야 중간을 약간 넘어선 상황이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재련산업으로서의 그런 고려아연과 2차전지라는 그리고 수소라는 그런 신소재에 대한 신산업을 가지고 있는 고려아연에 대한 valuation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에도 저는 이 고려아연에 대한 성장세, 그러니까 주가에 대한 상승세가 조만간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미 투자를 진행 중이고 수익을 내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ROE라던가 이런 ROE도 10을 넘어서고 있고요. 영업이익률도 괜찮습니다. 11% 이상, ROE는 꾸준히 특히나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 PER도 똑같아요. PER도 2018년이나 2021년이나 오히려 신산업에 대한 그런 진출이 아주 적극적으로 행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그런 valuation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미 뭐 인플레이션이 이미 우리 곁으로 다가왔죠. 따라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고려아연은 이제 물론 재련산업이기 때문에 원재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원재료의 가격이 상승했을 때에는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지 않느냐라는 의구심이 있을 수 있지만, 고려아연은 판가 전가가 매우 잘 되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결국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악재라던가 그런 것들은 딱히 걱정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것보다는 오히려 인프라 투자에 대한 그런 재련산업에 대한 수요 증가와 그리고 신산업, 2차전지라던가 수소에 대한 혹은 리사이클링, 그러니까 폐배터리에 대한 진출을 통해서 저는 꽤나 좀 강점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코켐에 대한 지분 인수를 통해서 국내 1등의 그런 황산니켈 같은 경우는 국내 1등의 사업자이고, 동박 같은 경우에도 꽤나 이제 물론 이 동박 같은 경우는 경쟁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1등까지 되게 뭐 유미코아도 있기 때문에 1등이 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좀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여기에 따른 그런 신성장에 대한 그런 신산업에 진출하게 될 경우에는 valuation에 대한 re-rating이 점차 진행되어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뭐 황산니켈 그리고 전구체 마지막으로 양극재까지 가는 그런 수직 계열화가 이미 고려아연은 완성이 된 그런 상황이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결국 이 원재료에 대한 수직 계열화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이 2차전지, 특히 2차전지 소재에 대한 그런 강점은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해볼 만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양극재 같은 경우는 배터리에 이제 30% 이상의 원재료, 그러니까 원재료 비를 따졌을 때 30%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굉장히 양극재가 사실 전기차 배터리에서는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 중에서 황산니켈에서 국내 1등을 달리고 있다는 점은 저는 꽤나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특히 LG화학과의 그런 협력을 통해서 수직계라던가 전구체라던가 황산니켈 전구체, 그리고 양극재까지 이어지는 수직 계열화가 완성이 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딱히 지금의 고려아연이 주가로 봤을 때에는 꽤나 많이 상승한 것 같지만, 그건 뭐 지금까지 실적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거 맞춰서 주가가 오른 것이고, 오히려 신산업에 대한 그런 valuation이 전혀 되고 있지가 않다. 특히 올해 10월에는 동박에 대한 생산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왜냐면 올해 10월에 동박에 대한 공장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1만 톤을 시작으로 앞으로 3년 내에, 뭐 4년 내에는 5만 톤까지 증설이 된다는 점에서 매년 거의 100%씩 이제 소재에 대한 경쟁력이 매년 100%씩 증가한다는 점에서 지금의 시가총액이 저는 전혀 무겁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미 실적도 영업이익은 1조 원 이상 내는 기업으로 커진 상황이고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부담을 딱히 느끼지 않는 것도 사실이고, 특히 이제 인프라 투자를 통해서 이제 재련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다는 점도 긍정적으로 볼만하다. 그에 따라서 시가총액이 10조 원 정도 된다는 것은 딱히 무겁게 느껴질 만한 그런 시가총액은 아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1등, 세계적으로도 top3 안에 드는 LG화학과의 그런 소재 협력을 공격적으로 하고 있다는 점도 저는 꽤나 좀 주목할 부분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은 딱히 고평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오히려 신산업에 대한 valuation이 re-rating 될 경우에 특히 올해 10월부터는 re-rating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저는 주목할 부분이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려아연에 대한 분석이었고 신산업을 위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2차전지, 그리고 폐배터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소에 대한 것들도 차근차근 이제 변곡점이 온다고 이제 판단이 들면은 꾸준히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좋은 기업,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